여러분, 오늘 한 가지 이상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살아있습니까? 당연하지, 숨 쉬고 있잖아 라고 대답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정말 그렇습니까? 숨을 쉬고 있다는 것이 곧 살아있다는 증거가 됩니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살아있으되 깨어있지 못한 자는 이미 죽은 것과 같다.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뜨고 밥을 먹고 잠을 잡니다. 그런데 정작 내가 왜 살아있는지, 이 삶이 언제 끝나는지에 대해서는 단 한 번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죽음에 대해 가장 깊이 생각한 사람이 삶을 가장 아름답게 삽니다. 죽음을 외면하는 사람은 오히려 죽음에 끌려다니고, 죽음을 직시하는 사람은 삶의 주인이 됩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우리에게 남기신 가장 강력한 역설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죽음이라는 가장 불편한 주제를 정면으로 마주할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여정의 끝에서 여러분은 죽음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편안한 마음으로 마치 부처님 앞에 조용히 앉아 있듯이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삶과 죽음은 하나라는 것, 생사일여의 지혜가 여러분의 남은 날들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어느 날 한 늙은 어머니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품에는 이미 숨이 멎은 아이를 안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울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부처님은 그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좋다. 내가 아이를 살릴 수 있는 약을 만들겠다. 다만 한 가지 재료가 필요하니 한 번도 죽음을 겪지 않은 집에서 겨자씨를 가져오너라. 어머니는 마을 전체를 돌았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겪지 않은 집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어떤 집은 남편을 잃었고, 어떤 집은 부모를 보냈고, 어떤 집은 형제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온 마을을 돌고 돌아 어머니는 마침내 깨달았습니다. 죽음은 자기 아이에게만 찾아온 것이 아니라 모든 생명에게 예외 없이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중생의 실상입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앞에서 부둥켜 안고 울며 마치 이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일이 자기에게만 일어난 것처럼 슬퍼합니다. 삶은 영원히 지속되어야 하고 죽음은 절대 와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착각입니다. 부처님은 이 착각의 뿌리를 아집이라 하셨습니다.
나라는 존재가 영원해야 한다는 집착, 내 것은 사라져서는 안 된다는 탐욕이 죽음 앞에서 우리를 가장 비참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한 중생은 죽어가는 육신을 붙잡고 돌아와라, 돌아와라 외칠 뿐 죽음이 무엇인지, 왜 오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눈을 감아버립니다. 마치 해가 지는 것을 막으려고 하늘을 향해 주먹을 휘두르는 것처럼 그것은 아무런 힘도 되지 못하는 슬픈 몸부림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사랑하는 이의 마지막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자리에 앉게 될 사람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눈을 감는 것이 아니라 눈을 뜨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의 목숨은 얼마나 되느냐? 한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며칠 사이에 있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다른 제자가 말했습니다. 밥 한 끼 먹는 사이에 있습니다. 부처님은 다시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마지막 제자가 말했습니다. 호흡 사이에 있습니다. 그제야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십이장경에 나오는 유명한 일화입니다. 호흡지간이라는 네 글자에 인생의 진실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들숨 한 번, 날숨 한 번, 그 짧은 사이에 우리의 목숨이 달려 있습니다. 들이쉬었으되 내쉬지 못하면 그것이 곧 죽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내일 하지 뭐, 내년에 해도 되지, 은퇴하면 그때 시작하지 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합니다. 마치 내일이 반드시 온다는 보증서라도 받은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단호하게 경고하셨습니다. 너의 생명은 영속하는 것이 아니다. 어제 뉴스에서 건강하던 사람이 갑자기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안 됐다고 한마디 하고는 채널을 돌리지 않으셨습니까? 그 사람도 아침에 눈을 뜰 때는 오늘도 평범한 하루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우리와 그 사람 사이에 차이는 없습니다. 단지 아직 우리에게는 날숨이 한 번 더 남아있을 뿐입니다. 호흡지간. 이 네 글자를 가슴에 새기십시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들이쉬고 내쉬는 이 숨결이 얼마나 기적 같은 것인지를 아는 것, 그것이 깨달음의 시작입니다. 부처님은 우리를 두렵게 하려고 이 말씀을 남기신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을 허투루 보내지 말라는 간절한 당부를 하신 것입니다. 이 호흡 하나에 여러분의 모든 삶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놀라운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만약 죽음이 진짜 끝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만약 삶과 죽음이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세계가 아니라 하나의 같은 흐름이라면요? 이것이 바로 생사일여의 핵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반야심경에서 불생불멸이라 하셨습니다. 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다. 처음 이 말씀을 들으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내가 분명히 태어났는데 태어나지 않았다니, 사람이 분명히 죽는데 죽지 않는다니, 이게 무슨 말인가 하고 의아해하시는 것이 당연합니다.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물을 떠올려 보십시오. 물은 강에서 흐르다가 바다에 이릅니다. 바다에서 증발하여 구름이 됩니다. 구름은 비가 되어 다시 산에 내립니다. 산에서 흘러 다시 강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물이 죽은 적이 있습니까? 강물이 사라졌다고 슬퍼할 일입니까? 물은 단지 그 모습을 바꾸었을 뿐 본질은 처음부터 끝까지 물 그대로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눈을 뜨는 것과 눈을 감는 것, 잠드는 것과 깨어나는 것, 들숨과 날숨, 이 모든 것은 하나의 연속된 흐름입니다. 삶과 죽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깨친 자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라 전환이며 소멸이 아니라 변화입니다. 여섯 번째 선조 혜능대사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본래 한 물건도 없는데 어디에 먼지가 끼겠는가? 태어남도 본래 없고 죽음도 본래 없는데 우리는 스스로 태어남과 죽음이라는 이름표를 붙여놓고 울고 웃는 것입니다. 강물이 바다로 흘러간다고 슬퍼하지 않듯 삶이 다른 모습으로 변한다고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생사일여. 삶과 죽음은 둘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이 도리를 마음 깊이 받아들이는 순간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토록 두려워하는 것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여러분에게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 태어나기 전을 기억하십니까? 이 세상에 오기 전, 어머니 뱃속에 들기도 전 그 시간을 기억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두려우셨습니까? 역시 아무도 두렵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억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상한 일입니다. 태어나기 전은 전혀 두렵지 않으면서 죽은 후는 왜 그토록 두려운 것일까요? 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둘은 같은 상태입니다. 내가 존재하기 전의 시간과 내가 존재한 후의 시간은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쪽은 아무렇지도 않고 한쪽은 공포의 대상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공포의 정체를 정확히 꿰뚫어 보셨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 그 자체가 아닙니다. 죽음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는 모름에 대한 공포, 내가 사라진다는 상상에 대한 공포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은 현실이 아니라 머릿속 이야기입니다. 밤에 혼자 어두운 골목을 걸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실제로 위험한 일이 벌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 마음은 벌써 온갖 무서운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뒤에서 누가 따라오는 것 같고 그림자가 움직이는 것 같고 어딘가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돌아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죽음에 대한 공포도 이와 똑같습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범소유상개시허망.
무릇 형상이 있는 것은 모두 허망하다. 죽음이라는 형상, 죽음 이후라는 이미지, 그것은 우리 마음이 만들어낸 허망한 그림일 뿐입니다. 실체가 없는 그림자를 보고 겁에 질려 있는 것이 바로 중생의 모습입니다. 진짜 두려움의 정체를 알았다면 이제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형상으로 만든 공포에 휘둘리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의 현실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방법이 바로 다음 장에서 이야기할 염사 수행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그 답은 죽음을 더 자주 생각하는 것입니다. 피하면 피할수록 커지고 마주하면 마주할수록 작아지는 것이 바로 두려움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염사, 즉 죽음을 항상 마음에 새기는 수행법을 가르치셨습니다. 염사 수행에는 세 가지 핵심이 있습니다. 첫째는 반드시 죽는다는 사실을 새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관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역사상 태어나서 죽지 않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진시황은 불로초를 찾아 천하를 뒤졌지만 결국 죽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세계를 정복했지만 33세 세상을 떠났습니다. 부처님 자신도 80세에 열반에 드셨습니다. 나만은 예외라는 생각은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둘째는 죽음의 시기는 정해져 있지 않다는 사실을 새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막연히 나는 아마 80, 90까지는 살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젊은 사람이 노인보다 먼저 떠나기도 하고 건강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쓰러지기도 합니다. 죽음은 예약제가 아닙니다. 선착순도 아닙니다. 어떤 규칙도 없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언젠가가 아니라 바로 오늘이라는 마음가짐이 필요한 것입니다. 셋째는 죽을 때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는 사실을 새기는 것입니다. 평생 모은 재산, 힘들게 쌓은 명예, 소중하게 여겼던 관계들, 이 모든 것을 두고 떠나야 합니다. 단 하나도 가져갈 수 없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자신이 지은 업뿐이다. 좋은 말, 좋은 행동, 좋은 마음, 이것만이 유일하게 나를 따라가는 재산입니다. 이 세 가지를 매일 아침 일어나서 한 번, 매일 밤 잠들기 전에 한 번 마음속으로 되뇌어 보십시오. 나는 반드시 죽는다. 언제 죽을지 모른다. 죽을 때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 이 단순한 세 문장이 여러분의 하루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쓸데없는 다툼이 부질없어지고 미루던 화해가 급해지고 하찮게 여기던 일상이 눈물 날 만큼 소중해질 것입니다. 염사는 비관이 아닙니다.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지혜로운 삶의 준비입니다. 감옥에 갇힌 사람에게 가장 아름다운 것은 무엇일까요?
창밖의 풍경도 아니고 맛있는 음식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문입니다. 그 문이 열리는 순간 그는 자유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 사람이 문을 두려워한다면요? 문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몰라 평생 감옥 안에서 웅크리고 있다면요? 우리 대부분이 바로 그 상태입니다. 죽음이라는 문 앞에서 두려움에 떨며 차라리 이 좁은 감옥 같은 삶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놓지 못하는 재산, 체면, 자존심, 과거의 상처들. 이 모든 것이 우리를 감옥에 가두는 쇠사슬입니다. 그리고 그 쇠사슬은 다름 아닌 죽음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을 놓는 것이 곧 해탈이다. 해탈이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화려한 수행을 한 뒤에야 얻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언젠가 이 모든 것을 놓고 떠나야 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해탈의 시작입니다. 죽음을 벽으로 보면 절망이지만 문으로 보면 해방입니다. 벽 앞에서는 주저앉을 수밖에 없지만 문 앞에서는 걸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 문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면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쥐고 있던 것들을 놓을 수 있게 됩니다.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게 됩니다. 꼭 이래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이래도 괜찮다는 여유가 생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일 이 세상을 떠난다면 지금 여러분을 괴롭히는 그 문제가 정말 그렇게 중요합니까? 자식에게 서운했던 그 말 한마디가, 이웃과의 사소한 다툼이, 직장에서 받은 모욕이 정말 평생을 걸고 붙잡을 만한 것입니까? 죽음이라는 문이 가르쳐주는 것은 단순합니다. 진짜 중요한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모두 놓으라는 것. 그 문을 통과할 준비가 된 사람은 이미 이 세상에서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호스피스 병동에서 환자들을 돌보던 한 간호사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수천 명의 임종을 지켜보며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죽음 앞에선 사람들의 후회는 놀라울 만큼 비슷했습니다. 더 많은 돈을 벌지 못해서 후회한다고 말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더 높은 자리에 오르지 못해서 아쉽다고 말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가장 많이 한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더 많이 할 걸. 하고 싶은 일을 왜 미루었을까? 남의 눈치를 보느라 나 자신으로 살지 못했다. 수천 명의 마지막 말이 모두 같은 곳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인정입니다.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죽음을 인정하면 인생의 우선순위가 완전히 뒤바뀝니다. 지금까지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던 것들이 사소해지고 하찮게 여기던 것들이 빛나기 시작합니다. 출세보다 건강이, 돈보다 가족이, 체면보다 진심이 앞서게 됩니다. 두 번째 조건은 사랑입니다. 미루지 말고 지금 곁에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전화해야지.
나중에 만나면 말해야지라는 나중에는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되 집착하지 말라. 이 말의 뜻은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되 영원히 소유할 수 있다는 환상은 내려놓으라는 뜻입니다. 그래야 사랑이 가벼워지고 진짜 사랑이 됩니다. 세 번째 조건은 실행입니다. 하고 싶었던 일을 망설이지 말고 하는 것입니다. 쓰고 싶었던 글이 있다면 지금 쓰십시오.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다면 지금 계획을 세우십시오. 배우고 싶었던 것이 있다면 지금 시작하십시오. 나이가 들어서라는 말은 핑계입니다. 살아있는 한 늦은 때란 없습니다. 인정하고 사랑하고 실행하십시오. 이 세 가지가 갖추어진 사람은 마지막 순간에 미소 지을 수 있습니다. 후회 없는 죽음은 후회 없는 삶에서 나옵니다. 늙음이 가장 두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주름이 느는 것도 아니고 체력이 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가장 두려운 것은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스스로 믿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렇습니까? 모세는 80세에 민족을 이끌고 광야를 건넜습니다. 넬슨 만델라는 76세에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법정 스님은 70세에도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글을 쓰셨습니다. 그들에게 늙어서 못한다는 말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젊게 만든 것은 건강보조제가 아니라 꿈과 목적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를 쫓지 말고 미래를 바라지 말며 오직 현재 해야 할 일에 부지런히 힘쓰라. 이 말씀은 단순히 지금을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과거에 연연하는 것은 이미 흘러간 강물을 다시 퍼올리려는 것이고, 미래를 걱정하는 것은 아직 오지 않은 비를 막으려고 우산을 펴는 것입니다. 둘 다 부질없습니다. 유일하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은 오늘, 지금, 여기서 하는 일입니다. 꿈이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아침에 일어나 오늘 하루를 기대하게 만드는 그 무엇이면 됩니다. 매일 산책하며 새소리를 듣는 것이 꿈이 될 수 있습니다. 손주에게 편지를 쓰는 것이 꿈이 될 수 있습니다. 오래된 일기장을 꺼내 회고록을 쓰는 것이 꿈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크기가 아니라 깨어 있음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하루하루를 정성스럽게 사는 것. 그것이 곧 존엄입니다. 남이 정해준 기준에 맞추느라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삶은 존엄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얼마든 몸이 어떻든 내가 선택한 하루를 온전히 사는 것. 그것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해탈입니다. 수행자가 선방에서 정진하는 것만이 해탈이 아닙니다. 오늘 아침 텃밭에 물을 주면서 아, 이것이 나의 삶이다 라고 미소 짓는 것. 그것이 해탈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의 가장 젊은 날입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하루 더 늙습니다. 그러니 오늘 미루지 마십시오. 살아있는 오늘이 가장 좋은 날입니다. 삶과 죽음은 하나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이 삶을 가장 아름답게 삽니다. 부처님의 이 지혜가 여러분의 오늘 하루를, 그리고 남은 모든 날들을 따뜻하고 충만한 빛으로 가득 채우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